와, 로엔이다.
혹시 엘리아베크 성당이 어디에 있는지 아십니까?
남친이라고? 누구였는데? 누구였지? 자신감이 있나?
Nope.
사라졌네. 죽여버릴라 했는데. 아, <clears throat> 감히 윤희샘의 남친 자리를?
일단 이곳
나 글 하나도 안 읽고 있는데 혹시 제가 알아야 될 내용이 있나요? 그거 야만인 놈들의 습격이다. 웬 푹지?
나는 죽기 싫다고. 멈춰! 돌아가라, 타이엘.
와, 총알 보고 피하네, 미친. <laughs> 미친. 슥싹당한 실화야? <laughs> 어?
웃기는군.
아니, 이걸 학회까지 친다고? 제 주요 인물 아니었어? 제 엑스트라 일이었어? 세상에 주요 인물인 줄. 뭐야, 한주먹거리들이 왜 저래?
Nope.
어, 아니네? 왜, 왜 이렇게 세지? 음, 강하네? <laughs> 어디 쿠쿠 따위나 도는 아프가. <laughs> 어다, 잘생겼네. 근데 너무 아이돌상이야. 내가 좋아하는 얼굴형이 아니야. 오창이보단 뮨이 더 잘생기긴 했는데 <laughs> 진짜 잘생기지 않음? <laughs> 아니, 잘생기지 않음?
오랫동안
아니, 개 잘생겼어.
집
수염 끼고도 저렇게 잘생겼잖아. 그래도 어린애는 안 죽이고 가네. 어깨 살았노.
로엔의 저녁에 그들이 만들어 놓은 수많은 피웅덩이 속에서 우리는 웅크린 채 조용히 기다려왔지. 다시금 타이에르의 시간이 도래하리라 믿으면서.
오, 요, 멋있, 멋있다. <laughs> 역시 연출을, 역시 연출갑. 근데 진짜 주인공 완전 인싸 스타일이다. 세상을 구한 영웅 정도 되려면 인싸여야 돼. 세상도 <laughs> 인싸가 구하면 아싸는 이제 뭐 해야 하나? <laughs> 영웅이 세상을 구하는 동안 적한테 희생되는 엑스트라 일. <laughs> 각성 재료.
찡긋.
오창이는 피를 안 봤으면 좋겠고 뮤는 긍지 챙기려고 하네. 죽어도 싸우다 죽어.
나와 함께 엘리아베크로 갑시다.
둘이 눈 맞았다니까 이거. 오창이 다르시한테 반했어.
룬과 함께 전장으로 향할 거야, 오스피어. 율라를 부탁해. 언니도 복수의 늑대들을 따라간대.
율라야, flag 찍지 말어라. 니 그러다 금고 다친다. 얘 왜 멍 때려? 공항 왔네.
오스피어!
죄 없는 자는 살아남으리라.
어째서? 왜?
내 고뇌는 끝났습니다. 세이크리아의 교리는 부정할 수 없는 진리.
얼굴만 잘생겼지 그냥 미친놈이네 이거.
모험가님, 이곳에서 당신을 처단하겠습니다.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장면이네. 정이 다 되졌다.
루페온께서 제게 부...
아주 정신 못 차린 거 봐라 저저저. 에휴, 이 단계 루페온을 모신다고. 이 단계 일섭? <laughs> 이 단계 일섭? 아, 데미지가 안 달아요. 죽어라! <laughs> 응애! 죽어! 죽으라고! 죽어 이 자식아! 죽어! 야! 얘네는 왜 또 여기까지 왔어?
오늘 타이에르는 저들을 넘어서고 로웬의 모든 슬픔과 분노를 끝낼 것이다.
와, 개간지! 멋있어. 이번엔 열매가 아니라 진짜 피다.
가자, 늑대들아! 자!
캬, 뿔페리 소리. 야, 이야, 야무진우. 아휴, 무시다 써먹냐 이거를.
배신의 대가를 치를 시간이야.
죽여 그냥.
다르시 나는 당신의 적이 아닙니다.
이제 와서?
두 번 다시 우리 앞에 나타나지 마.
그냥 죽여. 이걸 왜 살려줘? 아, 이래서 얼굴로 먹고 사는 놈들은 안 된다니까. 아유, 쟤네 사귀냐? 아유, 지랄이다 진짜 옌병.
이 미개한 것!
아유, 다르시 얼빠였네. 그렇게 안 봤는데. 할아버지 주무세요.
이교도 주제에 제법이구나.
뭐야, 이 페이즈? 와, <laughs> 주인공 반사신경 무엇? <laughs> 이걸 골라서 피하네.
오, 루페온이시여.
아이고, 루페온 오늘도 오열. 심하이에서 저렇게 쓰네. 온갖 신성한 척 고귀한 척 다 해놓고 결국 급할 때는 악마 힘 빌려 쓰는 이 단계 교단? <laughs> 할배 패턴 처음 본다고? 실컷 보세요. 평생 볼 일 없을 테니까. <laughs> 방송에서나 보지 이걸 언, 언제 봐. 니들은 바드하지 말아라. 패턴 다 봤다 야.
아유, 끝났다.
환영 환영.
어느새 안개가 자욱해졌군.
루야님 사십일 개월 구독 고맙습니다.
서둘러야겠어.
아, 미친놈아, 선 넘네.
이런!
매를 벌지 아주 그냥 살려줬더니. 아, 그냥 죽이라고! 아!
내 역할은 여기까지인가 보군.
아, 씨발, 뮨 왜 죽이냐고! 야, 절고 있다고 여기. <laughs> 일어나라고, 씨. 절고 있다고.
우리의 뮨이야. 다르시.
미친놈이 또 불쌍한 척하는지 저, 저 새끼 죽여 그냥!
우리.
드디어 편안. 소 잃고 외양간 고치기 진짜 정석이다. 진작 좀 죽이지. 그럼 뮨 안 죽어도 됐잖아. 아, 다 죽었어. 이제 와서 후회한들. 네가 얼빠인 게 죄지. 끝까지 얼굴 <laughs> 대가리는 안 가르더라. 명치에다 도끼 찍는 거 잘 봤습니다. 다 부질없다. 십팔. 이 단계 스토리? 아이, 퇴. 루엔 버려. <laughs> 떠나자. 이곳은 지지야 지지. 이거 왜 보내주신 거? 태워버리라는 건가 여기다가? <laughs>